예, 자, 이제 감자 심을 골을, 골에 이제 거름을 넣고 비료를 넣고, 그래서 요 감자 심을 골을 하나, 둘, 셋, 넷, 네 골입니다. 한 오 미터 길이에 네 골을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그래서 원래는, 어, 감자가 자, 잘 되려나 모르겠는데 해마다 감자가 자라다가 진딧물 때문에, 예, 중간에서 다 말라 죽고 월차는 막 수확을 했습니다만 원래는 한번 진딧물하고 전쟁을 한번 벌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원래는, 예, 감자를 잘 키워서, 어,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예, 여기는 이제 제가 도라지를 도, 도라지 반찬을 참 좋아합니다. 그래서 한 근 한 칠 년 동안 도라지를 심어 오다가, 어, 작년, 재작년, 어, 도라지를 심지 않았습니다. 다 캐먹고. 예, 저희들이 이제 배나무 밭이 있으니까 배나무, 어, 즙을 짤 때, 예, 도, 도라지를 넣고 그 다음에 생강도 넣고 이렇게 해서 즙을 만들어 먹었습니다만, 예, 이게 생각보다 도라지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원래는 여기다가 지금 거름을 넣고 비료를 치고 했습니다만 여기다가 저 강가에서 모래를 조금 퍼와 가지고 모래를 좀 더 씌워 가지고 땅을 좀 이렇게 푸석푸석하게 뿌리가 잘 내릴 수 있도록, 도라지의 뿌리가 좀 잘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 해마다 저 위쪽에서 비가 내려오면서 찰진 흙이 이렇게 내려오다 보니까 여기가 완전히, 예, 뭐라 그러나 좀 호미로 파도, 괭이로 파도 잘 안 들어가는 그런 아주 단단한, 어, 어, 흙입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제 거름도 좀 많이 넣었어요. 흙을, 흙이 땅이 이제 단단하지 하게 되지 않도록. 그 다음에 이제 흙을 좀 넣어서 흙의 어떤 강도를 좀 줄여 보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원래 이제 도라지하고 감자를 한번 심어보고, 이 도라지는 최소 삼 년, 길게는 육 년 이렇게 키워서 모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, 에, 많이 기다려야 되는 어떤 품종입니다. 그래서, 에, 도라지는, 어, 원래는 먹을 생각을 못하고 한 삼 년 있다가 그렇게 먹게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